우린 학이잖아야돼좀 있다. 네? 네. 네. 네? 아, 지마 열대 없어, 야지춤춰어때수찬 네. <놀람> 네. 어... 어... 뭐. 까 내 속박승... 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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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역시 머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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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가 울리겠지. 언니가풀리겠지 잠깐, 동희는 뽑기를 하고 있어요. 추을 <laughs> 하고 있어요. 네. 아, 동 <laughs> 화이팅! 동희 화이팅! 아, 어떻게, 어떻게 해야 진짜. 이씨. 너무 아, 귀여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지금 배고파요. <laughs> 어. 너도 <또> 치킨 먹어? 뭐? <laughs> 아, 그래? 아, 그래? 치킨. 아, 그래. 치킨.